많은 분들이 여기까지 구현되면 구현이 완료되었다고 생각하시지만 pointing 기기를 사용할 수 없는 사용자는 현재 이 component를 사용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제 필요한 건 키보드 접근성이겠죠. combobox role 요소가 초점을 얻고 있을 때 우선 날짜 선택 대화 상자를 열 수 있어야겠죠. Authoring Practice Guide 문서에 따르면 대화 상자를 여는 데에는 아래 방향키 또는 Alt키와 아래 방향키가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화 상자가 열렸을 때 날짜를 바로 탐색할 수 있도록 선택된 날짜가 있으면 해당 날짜로 초점을 이동시키고 그렇지 않으면 오늘 날짜로 초점을 이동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날짜를 탐색하는 기능을 만들어 봐야죠. 좌측 방향키를 누르면 이전 날짜로 초점을 이동시키고 우측 방향키를 누르면 다음 날짜로 초점을 이동시켜야 합니다. 위쪽 방향키를 누르면 이전 주에 같은 요일로 초점을 이동시키고요. 아래 방향키를 누르면 다음 주에 같은 요일로 초점을 이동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홈키를 누르면 현재 주의 첫 번째 날짜로, End키를 누르면 현재 주의 마지막 날짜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동할 날짜를 저장해 둘 변수를 하나 좀 만들고요.
현재 날짜에서 하루를 빼면 이전 날짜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전 날짜가 반드시 존재한다고 보장할 수는 또 없죠. 자, 만약 현재 달력에서 일 일이 화요일이라고 한다면 일 일의 이전 날짜는 존재하지 않는 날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전 날짜가 현재 월의 범위를 벗어나면 이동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날짜로 이동하는 것도 다음 날짜가 월의 마지막 날 범위를 벗어나면 이동하지 않도록 해줍니다. 기존에 초점을 갖고 있던 요소는 더 이상 초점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tab index를 영에서 마이너스 일로 설정을 해줘야 하고요. 목표 날짜에는 tab index를 영으로 설정을 하고 포커스를 설정해야겠죠.